가을 캠핑 대비 제품 세 가지 지금 공개합니다. 비아이에스아이엔엔에이 접이식 바베큐 원형 테이블은 다목적으로 사용 가능한 제품입니다. 바베큐, 튀김, 차 끓이기 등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어 캠핑이나 파티에 적합합니다. 넉넉한 육십 센티미터 크기의 테이블 상단은 음료와 스낵을 편리하게 배치할 수 있습니다. 특히 탈착식 및 접이식 디자인 덕분에 휴대성이 뛰어나고 공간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. 재질도 눈여겨볼 만한데요. 스테인리스 스틸 오일 배출 트레이와 철 도금 크롬 그릴 그물이 사용되어 내구성이 높습니다. 이 제품은 사 점 칠사 킬로그램으로 가벼워 이동이 간편하며 포장도 효율적입니다. 다만 숯불 로스팅에만 적합하다는 점을 유의해야 합니다. 전반적으로 실용적인 제품으로 추천드립니다. 이 제품은 엘이디 야외 캠핑 랜턴입니다. 이 랜턴은 칠천팔백 밀리암페어의 대용량 배터리를 장착하여 최대 스무 시간까지 사용이 가능하며 유에스비 충전 기능으로 이동 중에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색온도 조절이 가능해 다양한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으며 사백오십 루멘의 밝기로 야외 활동에 적합합니다. 아이피 육십오 등급의 방수 기능 덕분에 비 오는 날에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. 휴대성이 뛰어나고 다기능으로 변형이 가능한 디자인이 매력적입니다. 캠핑이나 하이킹을 즐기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드립니다. 이 제품은 피아이엔티유디와이의 강력한 선풍기 고속 터보팬입니다. 이 팬은 고속 터보 모터를 사용해 강력하고 일관된 공기 흐름을 제공하여 더운 여름철 실외에서 쾌적함을 느낄 수 있게 도와줍니다. 특히 높은 풍량 덕분에 캠핑이나 야외 활동 시에도 효과적으로 공기를 순환시켜줍니다. 브러시리스 모터 기술이 적용되어 있어 높은 효율과 긴 수명을 자랑하며 최대 네 시간의 긴 배터리 수명으로 오랜 시간 사용이 가능합니다. Handheld 디자인으로 휴대도 간편해 다양한 상황에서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내구성이 뛰어난 소재로 제작되어 가혹한 환경에서도 안정적인 성능을 보장합니다. 크기는 작지만 최대 일삼공공공 알피엠의 속도로 초당 오십이 미터의 강한 풍속을 생성하는 이 제품은 실외 자동차 냉각부터 개인적인 편안함까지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. 전반적으로 기능성과 휴대성을 모두 갖춘 훌륭한 제품이라 할 수 있습니다.